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티케이비엔 트롯가요쇼. 오늘은 특별히 십이 주년 기념으로 여러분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처럼 이렇게 또 배경도 아주 또 네, 탈바꿈을 해서 너무나 화려하고 여러분들 또 모습을 멋있게 장식해 드릴 것 같아요. 오늘 트롯가요쇼 진행을 맡은 정열의 장미의 로즈 킴이고요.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멋진 날씨만큼 아름다운 가수들과 함께 힐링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트롯가요쇼 십이 주년 기념 특집 여러분의 박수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스타일 참 좋은 남자, 노래 제목처럼 멋지게 사는 가수 정현우입니다. 멋지게 삽시다.
내 목숨은 저 하늘에 맡기고 화살처럼 날아가는 것이 세월인 것을 남은 인생 최선을 다해 멋지게 삽시다. 그동안 고생한 나를 나를 최고로 알고 나를 나를 잘 대접합시다. 동할 사람이 아직도 내 옆에 있다면 째째하게 쓰지 말고 시원하게 씁시다. 망설이지 말고 호라도 보지 말고 후회 없이 멋지게 삽시다. 사고 싶은 것이 있으면 찾아가서 꼭 사고, 즐길 게 있으면 따라가서 즐기고 그렇게 멋지게 삽시다. 내 목숨은 저 하늘에 맡기고 내 목숨은 저 하늘에 맡기고 화살처럼 날아가는 것이 세월인 것을 남은 인생 최선을 다해 멋지게 삽시다. 그동안 고생한 나를 나를 최고로 알고 나를 나를 잘 대접합시다.
뭔가 사람이 아직도 내 옆에 있다면 째째하게 쓰지 말고 시원하게 씁시다. 망설이지 말고 돌아도 보지 말고 후회 없이 멋지게 삽시다. 사고 싶은 것이 있으면 찾아가서 꼭 사고, 즐길 게 있으면 따라가서 즐기고, 그렇게 멋지게 삽시다. 내 목숨은 저 하늘에 맡기고,
멋지게 삽시다.
내 목숨은 저 하늘에 맡기고.
멋지게 삽시다. 멋지게.